자, 오늘 경기 더블헤더 이 차전 경기였습니다. 네, 투수 부문 엠브이피 우리 홍상삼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이렇게 챔터뷰, 승리의 챔터뷰는 처음인 것 같아요.
네, 처음이에요.
우리 기아타이거즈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십니까. 투수 홍상삼입니다.
항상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올라올 때 좀 많은 부담을 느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?
네. 음, 솔직히 계속 이렇게 주자 있는 상황에 나가다 보니까 주자 없을 때보다 있을 때가 좀 더 <laughs> 편한 것 같아요. 원아웃이나 뭐 투아웃 때 올라오니까 그게 좀 빨리 잡고 내려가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.
선수 볼 때 이게 뭐 풀카운트 상황이나 좀 불리한 상황에서 네.
네. 응.
변화구로 승부를 하는 그런 모습을 항상 보이곤 했는데 그런 건 혹시, 혹시 홍상삼 선수의 스타일인지.
그렇죠, 그렇죠. 네. 아, 스타일은 아니고 저는 원래 약간 좀 남자답게 직구로 원래 승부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직구가 이제 좀 많이 약해져가지고 <laughs> 감수성이 풍부해져가지고 이제는 변화구로 이제 좀 하다.
네. 네.
근데 원래 타자들이 워낙 저는 이제 빠른 볼을 많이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변화구로 많이 던지려고 생각하고 있죠.
네. 이렇게 또 항상 마운드에서는 무표정.
네.
근데 또 이렇게 인터뷰하고 보니까 굉장히 좋은 사람 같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.
웃음도 많은 것 같고 이게 또 사람이 웃으면 복이 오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요즘 좀 홍상삼 선수를 웃게 만든 선수는 좀 누가 있을까요?
어, 제가 많이 웃겨주는 것 같아가지고
어, 좀 어떤 식으로 장난을 많이 치십니까? 후배들이나 이런 선수들에게.
후배 이제 준영이랑 이제 또 올라와가지고 이제 또 막 장난도 많이 치고 같이 친해져가지고 원래 그 전에는 이제 서로 볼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준영이 요새 잘 되고 있다 이 자식아.
네. 네. 그래, 친하, 네. 친할 때만 나오는 이 자식아 나왔어요.
<laughs>
<laughs> 팬 여러분들께 우리 홍상삼 선수 앞으로 각오 그리고 한 말씀 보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아, 뭐라 그래야지, 포볼 주더라도 좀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그래도 뭐 좀 잘 열심히 그래도 처, 노력해서 막으려고 하는 거니까 좋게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면은 뭐 오늘처럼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앞으로도 홍상삼 선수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네, 아, 화이팅 <laughs> 안 시켜드려도 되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요즘 어, 이 랜선 챔터뷰 때만 할 수 있는 네, <laughs> 이 랜선 하이파이브.
화이팅! 아, 네. 그 뭐예요? 어, 땀. 아, 랜선 하이파이브 어떻게?
네, 이 손바닥을 자, 일단 오세요. 일로 오셔서
삼이에요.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요.
<laughs> 일단 아이 컨택 욕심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이 컨택을 좀 해주시고 <laughs> 우리 팬 여러분들께 랜선 하이파이브 하나 둘 셋.
화이팅!
아, 이거 이렇게 다 해야 돼요.
아, 다 해야 돼요?
하나 둘 셋. 랜선 하이파이브 홍상삼 선수 만나봤습니다.
화이팅!
고맙습니다.
네.
네, 화이팅! 자, 오늘 경기 야수 부문 엠브이피 오선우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선우 선수 왜 이렇게 키가 많이 작아졌네요?
네.
키가 좀 작으신가 봐요?
예, 조금 땀이 많이 흘려가지고 좀 줄었습니다.
<laughs> 그래, 밑에는 찍지 마시고요. 이 차전은 선발 출전하면서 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좀 이렇게 경기에 임했는지 궁금합니다.
저는 일단 처음 더블헤더를 해보는데 저한테 기회가 더 한 번이라도 더 오는 거니까 난 좋은 생각을 하고 임했었는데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래요. 어, 굉장히 좀 제가 봤을 땐 clutch hitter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위기에서 좀 이렇게 나의 장점을 좀 드러내고, 네, 오늘도 허리 돌아가는 게 아주 그냥 예사롭지 않았어요.
네.
좀 기분 들어보고 싶어요.
일단 되게 생각한 대로 맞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치고 손맛이 좀 좋아서 그냥 놀랬습니다, 솔직하게.
음.
예. 그리고 오늘 경기를 정말 이기고 싶었습니다.
<laughs> 그 오선우 선수의 간절함이 이렇게 승리를 어, 하는데 많은 보탬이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좀 변화구에 조금 약한 모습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오선우 선수는 좀 그런 부분을 보완하거나 그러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좀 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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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화구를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더 이도 저도 안 돼가지고 그냥 어차피 단점인 거를 보완하려다가 안 될 바에 그냥 장점을 살리고 싶어서 뭐 안 되면은 안 되는 거고 좋을 땐 또 잘 되니까 그냥 그렇게 일단 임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어, 일단 오늘 랜선 응원하면서 팬 여러분들이 오선우 선수에게 좀 궁금한 점들 제가 적어봤는데 혹시 뭐 본인이 잘생긴 거 인정하시는지 어떤 분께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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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저 그렇게 <laughs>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
혹시 본인이 샤워하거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거울을 딱 닦으면서 아씨 나 진짜 잘생겼다 이씨, 미치겠다 이런 적 있어요 없어요?
네. 진짜. 아니, 진짜, 진짜 없어요.
아 진짜 없어요?
예.
어 왜요?
저 근데 어렸을 때는, 아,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때 이후로에 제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
네. 어. 네.
제 중학교 때 사진을 안 보셨죠, 아직?
네.
예, 그래가지고 생각해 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아, 중학교 때 사진 혹시 우리 챔터뷰 피디님한테 보여드릴 생각 있으세요?
예.
공개해도 되나요?
그 나중에 제가 하나, 예, 완전, 예, 보내드릴게요.
아 그래요.
네.
그때 중학교 때 사진, 오선우 선수의 중학교 때 사진 나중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, 또 한 분이 어, 좀 제일 이루고 싶은 목표, 뭐 작은 뭐 목표 말고 개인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해서 제일 이루고 싶은 목표.
네. 저는 이제 매년마다 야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리고 제자리 걸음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저는 예, 앞으로 성장을 했다는 걸로 저는 솔직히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딱히 이렇게 목표치는 없는데 그냥 매년 매년 작년보다 더 나은 올해가 이렇게 그렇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.
그래요. 앞으로도 성장하는 우리 오선우 선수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.
네.
마지막으로 우리 랜선 하이파이브, 우리 팬 여러분들과 랜선 챔터뷰 때만 할 수 있는 랜선 하이파이브 렌즈에 이렇게 오선우 선수가 아이 컨택을 하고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, 자, 자, <laughs> 자 내려가서 일단 마이크 마스크를 살짝만 좀 내려주시고, 네, 살짝 내려주시고 오셔서 아이 컨택을 좀 먼저 해주세요.
네. 네. 아, 터치.
아이 컨택을 팬 여러분들, 네, 눈 마주치고 삼 초 일, 이, 삼 됐고요. 자, 오선우 선수가 팬 여러분들께 왼손 하이파이브 갑니다.
지금 하면 돼요?
네, 터치해 주세요. 하이파이브. 오늘 승 선수 오선우 선수 만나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